안녕하세요. 인벤클래스 한반입니다. 오늘은 도면에서 오리기 기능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도면 템플릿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ISO DWG를 열었습니다. 자, 먼저 기준 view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기를 하기 위해서 수중에 있는 오리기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view를 선택을 하고 오리고자 하는 곳을 적당하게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오리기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오리기가 완성이 됩니다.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오리기를 했을 때 이렇게 절단된 면이 수직 수평으로 나타나는 이제 이렇게 표현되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기 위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도면에서는 이렇게 자로 잰 듯이 수직 수평으로 이제 이렇게 표현은 잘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검색기에 오리기를 선택하고 난 뒤에 스케치 1이 있습니다. 스케치 1을 더블 클릭을 한 후, 자, 우리가 선에서 spline을 선택하고 우리가 그 다음에 적당하게 기존에 있던 선들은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스케치를 마무리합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보면은 방금과 같이 수직 수평이 아닌 약간 곡선을 이루면서 절단면이 생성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도면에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절단선은 가는 실선을 사용합니다. 이 가는 실선은 설정이 어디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관리의 스타일 편집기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객체의 기본값을 선택하고 쭉 내려보시면은 오리기 절단선이 있습니다. 이 오리기 절단선이 보시면은 좁은 외형선입니다. 그죠? 예, 이게 이제 기본인데 만약에 이제 뭐 이걸 변경을 하면은 자, 보기 좋게 보기 이해를 쉽도록 참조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나오면은 이렇게 2.3선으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사용하지는 않고 방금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절단된 면은 가는 실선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원래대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벤클래스 한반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